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CUKTECH 15 보조 배터리의 언박싱, 외관 그리고 성능 첫 번째 시간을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성능 두 번째 시간 그리고 장단점에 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방전 성능을 테스트를 해봤었고요. 그럼 이제 충전 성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습니다. 사실 방전이 아무리 잘 되고 여러 번 다른 기기를 충전할 수 있고 이런다 손치더라도 충전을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그것도 또 당혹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GaN2 200W PD 3.0과 PPS를 지원을 하는 고출력의 충전기를 CUKTECH 15와 연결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0%에서 100%가 될 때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를 체크를 해봤어요. 처음에는 7W 정도로 시작을 하다가 이제 기기가 인식이 되고 나서 쭉쭉쭉 올라가더니 70W 정도로 충전을 하고 있군요. 19.5V는 고정이 되어 있고 전류는 한 3.6 정도 나오는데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점점 더 높은 전력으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8%가 될 때까지 한 16분 정도가 걸렸어요. 그리고 그때는 한 79W 정도로 높은 전력으로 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 29% 정도서부터 갑자기 전력이 툭 떨어져요. 즉 입력 전력이 한 80W 정도에서 반절인 한 40W 정도로 툭 떨어집니다. 그리고 계속 그 정도의 전력으로 충전을 해서 배터리가 80% 정도까지는 한 43, 4W 정도로 계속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80%까지 충전을 하는 데는 1시간 한 5분 정도가 걸리는군요. 약 1시간여 만에 80%를 충전을 한다라는 것은 충전 속도가 꽤 빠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건 물론 제가 고출력의 충전기를 사용을 했기 때문이고요. 만약에 이것이 저출력 40W 충전기라든가 20W 충전기라든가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충전하는데 시간은 더 걸릴 겁니다. 그런데 80% 정도를 지나고 나니까 이제 점점 점점 충전 속도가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전하는 전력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전기 회로에서 너무 과충전이 되면 안 되니까 배터리를 보호를 하기 위해서 80% 정도서부터는 천천히 전기를 충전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0%에서 80%까지 가는데 1시간 5분 정도가 걸렸다면 80%에서 100%까지 가는데 1시간 5분이 또 걸립니다. 그래서 100%를 풀로 채우는 데에는 총 2시간 10분 정도가 걸렸다라는 것이죠. 근데 참 그렇잖아요. 1시간 걸려서 80%까지는 괜찮거든요. 되게 빠르거든요. 근데 나머지 1시간 동안 20%를 채우는 거 보고 있으면 속 터집니다. 그래서 장기간 여행을 가야 되기 때문에 풀 충전을 시켜야 된다라는 목적이시라면야 모르겠지만 늘상 쓰는 배터리다 라고 한다면 80% 정도까지만 채워놓고 쓰시는 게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정도면 성능 테스트도 다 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장단점을 한번 체크를 해보죠. CUKTECH 15의 아쉬운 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용량이 조금 더 컸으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아쉬움이 남아요. 제가 범죄도시를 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범죄도시를 끝까지 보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범죄도시의 상영 시간이 1시간 45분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끝에 한 3분 정도를 못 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이 CUKTECH 15를 가지고 the freestyle을 돌리시려는 분이 있다면 영화는 1시간 40분 이내의 영화를 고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용량이 조금 더 컸더라면은 그런 걱정 없이 2시간짜리 영화도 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아쉬운 점으로는 무선 충전 기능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걸 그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요즘 무선 충전이 또 대세이니까 굳이 케이블을 안 들고 다녀도 스마트폰이나 저전력 스마트 기기 같은 것들을 충전을 할 수 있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배터리의 무게가 어쨌든 450g 정도 되잖아요. 묵직하거든요. 그래서 책상 위나 뭐 이런 데 놓게 되면 잘못 떨어지면 다치겠더라고요. 그런데 그립감을 위한 플라스틱 돌기 같은 것들은 있는데 non-slip 패드가 없다 보니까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고무 패드 같은 이런 non-slip 패드 같은 것들이 붙어 있어서 잘 미끄러지지 않게 조치를 했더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좋아, 그러면은 CUKTECH 15의 장점은 무엇일까? 일단 KC 인증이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요즘 유명한 배터리들은 중국산이 많잖아요. 그런데 중국산 직구를 하는 경우에는 KC 인증을 받지를 못하니까 왠지 좀 불안불안하죠. 특히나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면 불나니까, 폭발할 수 있으니까 사람 불안하잖아요. 그런데 KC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많이 많이 안심이 된다. 뭐니 뭐니 해도 안전이 최고니까요. 그런 면에서 KC 인증이 있는 보조 배터리다라는 것이 마음에 들었고요. 두 번째는 발열이 되게 양호합니다.
배터리 오래 쓰게 되면 뜨끈뜨끈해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고출력의 빔 프로젝터를 1시간 40분 정도 계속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발열에 대해서 크게 느끼지를 못했어요. 만져도 살짝 온기가 느껴지는 정도인 거지, 뜨끈뜨끈하네, 주머니 손난로네, 뭐 이런 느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발열 관리가 아주 양호하다라는 것이 장점이 되겠고요. 다음에 세 번째는 힘과 안정성이 장점이죠. 힘은 최대 출력이 120W니까 뭐 노트북도 빵빵 돌릴 수 있는 그 정도의 힘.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전압 전류계 보여드렸었잖아요. 전압은 고정되어 있고 전류나 와트가 수시로 변하긴 하지만 튀는 부분이 없어요. 꾸준히 안정적으로 고출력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믿음이 갑니다. 안정성 중요하죠. 그리고 또 놀라운 게 있어요. 자연방전에 대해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제가 8월 29일에 풀 충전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것이 9월 26일이니까 약 한 달 정도를 가만히 뒀어요. 사용을 안 했습니다. 딱 4주 동안 아무 짓을 안 하고 그대로 자연 상태에서 방치를 해뒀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딱 버튼을 눌러보면 에구머니나 4주가 지났는데도 여전히 100%네? 사실 저는 100% 충전을 해뒀는데 오래간만에 썼더니 다 자연방전이 돼가지고 70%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떡하지? 내심 걱정을 했었는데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연방전 걱정 없이 한 달 정도 뒤에도 100%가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기내 반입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아주 장점이지요. 제가 지난 시간에 비교를 했었던 the free style 전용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엔 비행기를 탈 수가 없습니다. 즉, 이 배터리를 들고 제주도를 갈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 항공기 수화물 규정 중에 배터리 제한 규정이 있거든요. 배터리는 일단 트렁크에 넣어가지고 붙이는 짐으로는 넣을 수가 없습니다. 위탁 수화물은 아예 반입이 불가능해요. 휴대하고 기내에 객실 반입은 가능한데 가능한 한계가 100W시까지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 스펙 말씀드릴 적에 여러분들 100W시를 기억해 두세요 라고 말씀드린 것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보조 배터리를 들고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용량이 100W시 이하여야 해요. 그런데 아까 전에 스펙에서 봤었죠. CUKTECH 15의 일반 용량은 73W시라고요. 그런데 더 프리스타일의 외장 배터리는 115.2W시라고요. 100W시가 넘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the free style 전용 보조 배터리는 비행기를 탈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선 기내 반입이 가능하다는 것이 아주 커다란 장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점으로는 가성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능이 이렇게 좋은데 가격도 저렴한 편이다 라는 것이죠. 자, CUKTECH와 the free style 외장 배터리를 비교를 해보면 가격이 CUKTECH 15는 현재 쿠팡에서 79,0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the free style 외장 배터리는 삼성 공홈에서는 22만원 정도 했었지만 쿠팡에서 보니까 17만 5,160원이더라고요. 즉 CUKTECH의 두 배도 더 비싼 거예요. 이 정도면은 쓸만하지 않나. 물론 용량이 조금 딸리기는 하지만 이 정도면 꽤 합리적인 수준에서 가성비 있게 쓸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아쉬운 점에서 아예 아무리 그래도 좀 용량이 조금 아쉬운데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기내에 반입도 가능하면서 좀 더 용량이 큰 배터리는 없을까? 있습니다. 그게 바로 CUKTECH 20이라고 하는 보조 배터리가 있는데요. 얘는 용량이 25,000mAh예요. 그리고 이곳은 총 출력이 90Wh입니다. 그러니까 100Wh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2만 mAh보다 5000mAh가 더 많으니까 이 정도 용량이라면 영화 2시간은 충분히 커버하고도 남겠다 싶은 거죠. 그런데 문제는 가격이에요. 이 CUKTECH 20의 쿠팡에서의 판매 가격은 12만 9천원이거든요. 아까 전에 CUKTECH 15가 7만 9천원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5000mAh를 더 얻자고 5만원을 더 써야 될까? 조금 애매해지는 거죠. 그래서 5만원 정도 더 투자를 할 만한 용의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CUKTECH 20을 사시면 되겠지만, 이왕이면은 가성비템을 쓰고 싶은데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CUKTECH 15 정도로 만족을 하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날씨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돌아오는 주말에 가족들과 또 캠핑을 떠납니다. 그때는 CUKTECH 15와 더 프리스타일을 가지고 가볼 생각입니다. 인사이드 아웃 2가 개봉을 했더라고요, 디즈니 플러스에서. 근데 요 상영 시간이 1시간 36분이에요. 예, 딱 좋죠. 그래서 캠핑 가서 야외에서 온 가족 함께 인사이드 아웃 2를 한번 봐볼 생각입니다. 행복한 시간을 보낼 것을 생각을 하니 지금부터 마음이 설레네요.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KC 인증을 받은 안전하고 힘 좋은 보조 배터리 CUKTECH 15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핑 다녀왔습니다. <laughs> 결과는 어땠을까요? 예, 인사이드 아웃 2 다 보고도 배터리가 6%나 남았습니다. 괜찮네요. 만족했습니다. 이상입니다.